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돈은 왜 이렇게 빨리 사라질까? 월급은 스쳐 지나갈 뿐이고 통장은 늘 비어있는 것 같은 기분. 아, 정말 답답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아니, 아예 재정적인 자유를 향해 쭉쭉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줄 돈 절약 스킬 대방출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되셨죠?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소비 습관은 물론 재정 상태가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합니다. 먼저 돈 절약의 기본 중의 기본, 재정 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흔히들 월급이 들어오면 이것저것 사고 싶은 것부터 생각하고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나면 남는 돈으로 저축을 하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이제부터는 이 순서를 딱 바꾸는 겁니다. 선 저축 후 지출. 월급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저축 통장으로 돈을 옮기는 습관을 들이는 거예요. 마치 나 자신에게 미래를 위한 월급을 미리 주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하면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줄어든다는 생각에 지출을 더 신중하게 하게 됩니다. 저축할 돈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빼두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는 거죠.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고 나면 남은 돈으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매달 꾸준히 저축액이 쌓이는 걸 보면서 뿌듯함도 느낄 수 있고 나중에 큰 목돈을 만들었을 때의 성취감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거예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재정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예산 설정과 기록은 필수 중에 필수. 우리가 어디로 돈이 새는지 정확히 알아야만 그 누수를 막을 수 있잖아요. 막연하게 아끼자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절대로 돈이 모이지 않습니다. 한 달 동안 어디에 얼마의 돈을 썼는지 꼼꼼하게 추적하고 다음 달에는 어떤 항목에 얼마를 쓸 건지 미리 예산을 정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뱅크샐러드, 네이버 가계부 혹은 토스 같은 다양한 가계부 앱들을 활용하면 훨씬 간편하게 지출을 기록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뱅크샐러드는 저도 써봤는데 카드 사용 내역이나 은행 계좌와 연동되어 지출이 자동으로 기록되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내 소비 패턴을 월별, 항목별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불필요한 지출이 어디에서 발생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내 돈 다 어디 갔지? 하면서 한숨 쉬지 마세요. 가계부 앱으로 스마트하게 관리해서 새어나가는 돈을 꽉 붙잡자고요. 이 과정은 마치 다이어트 할 때 식단 기록하는 것과 같아요. 내가 뭘 얼마나 먹었는지 알아야 살을 뺄 수 있듯이 내가 뭘 얼마나 썼는지 알아야 돈을 모을 수 있죠. 처음 한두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다음은 고정 지출을 줄이는 겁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만 줄여도 숨통이 확 트이고 매월 예산에 여유가 생기는 걸 체감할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주거비. 고정 지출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죠. 만약 독립이 꼭 필요하지 않다면 부모님과 함께 사는 것이 가장 큰 절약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독립이 필요하다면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청년 전세 자금 대출이나 신혼부부 전세 대출, 혹은 행복주택이나 청년주택 같은 공공임대주택 제도를 적극적으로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생각보다 다양한 지원 제도가 있고 조건을 잘 따져보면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꼭 정부이십사나 마이홈 포털 같은 곳에서 정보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정수기 렌탈 비용도 무시할 수 없죠? 매달 나가는 렌탈비, 필터 교체비. 이 비용들을 아끼고 싶다면 수돗물을 끓여 마시거나 아니면 수질 검사를 한번 받아본 후에 필터형 정수기나 브리타 정수기 같은 간편한 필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집 수돗물 생각보다 깨끗할 수도 있고 요즘은 수돗물 수질이 많이 개선되어서 음용에도 괜찮은 지역도 많습니다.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통신비도 빼놓을 수 없죠? 혹시 아직도 비싼 통신비 내고 계신가요? 알뜰폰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통신비를 절반 이상, 심지어 삼분의 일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저도 알뜰폰으로 바꾼 지 꽤 됐는데 통화 품질이나 데이터 사용에 전혀 불편함 없이 잘 쓰고 있어요. 왜 진작 바꾸지 않았을까 후회할 정도입니다. 아니면 지금 쓰고 있는 요금제 중에 나에게 필요 없는 옵션이나 과도한 데이터 용량이 있다면 과감하게 해지하거나 더 낮은 요금제로 변경하세요. 내 스마트폰 사용 패턴을 정확히 파악해서 나에게 딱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험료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불필요한 보험을 여러 개 들고 있거나 과도한 보장으로 보험료를 많이 내고 있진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비슷한 보장의 보험이 중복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불필요한 특약은 해지하고 정말 나에게 필요한 보장만 최소한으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보험 설계사와 상담해서 리모델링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한 번만 시간을 투자하면 매달 나가는 고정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체감하실 식비 절약 팁입니다. 외식과 배달 음식의 유혹, 정말 참기 힘들고 달콤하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집밥의 매력에 푹 빠져봅시다. 외식이나 배달 음식은 한 끼에 만 원이 훌쩍 넘어가지만 집에서 직접 요리하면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든든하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직접 요리하면 어떤 재료가 들어가는지 알 수 있고 내 입맛에 맞춰 조절할 수 있으니 훨씬 건강하고 신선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요리 실력이 부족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유튜브에 간단한 요리 레시피 영상이나 자취생 요리 팁 영상이 넘쳐납니다. 저도 유튜브 보면서 파스타, 김치찌개 등 다양한 요리를 배우고 있어요. 처음에는 서툴러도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늘 겁니다. 장보기 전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해요. 마트에 가면 괜히 이것저것 사고 싶어지고 필요 없는 물건도 충동적으로 구매하게 되잖아요. 이제부터는 냉장고와 식료품 저장고를 먼저 확인하고 이번 주에 어떤 요리를 할 건지 미리 정한 다음 필요한 물품 목록을 작성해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목록에 있는 것만 딱 구매하세요. 충동 구매는 돈 절약의 가장 큰 적입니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정말 필요한지 고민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꿀팁 하나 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이나 B급 상품을 노려보세요. 떠리몰, 임박몰, 이유몰 같은 온라인 플랫폼이나 동네 마트에서도 품질에는 이상이 없지만 유통기한이 임박했거나 모양이 조금 안 예쁘다는 이유로 저렴하게 판매하는 상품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품들을 잘 활용하면 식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신선함이나 맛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 똑똑한 소비자가 되는 거죠. 냉장고 파먹기도 잊지 마세요. 냉장고에 있는 재료를 먼저 소진해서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고 식비도 아끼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냉장고 속 재료들로 만들 수 있는 요리를 검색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혹시 집에서 작은 텃밭을 가꿀 수 있는 환경이라면 상추, 깻잎 같은 쌈 채소나 허브류를 직접 키워 먹는 것도 정말 좋은 절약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신선함은 물론 기르는 재미까지 느낄 수 있죠. 쇼핑과 여가 활동에서도 얼마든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안 쓰는 물건은 과감하게 중고로 판매하고 필요한 물건은 중고로 구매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번개장터 같은 중고거래 플랫폼을 활용하면 쉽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새 제품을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원 낭비도 줄일 수 있는 착한 소비가 됩니다. 그리고 쇼핑 전에는 반드시 할인 행사 정보를 확인하고 카드 할인이나 앱 쿠폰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다양한 쇼핑 앱이나 웹사이트에서 최저가를 비교해보는 것도 필수입니다. 쿠차, 쇼핑 스캐너, 다나와 같은 가격 비교 앱을 이용하면 한눈에 가격 비교가 가능해서 똑똑한 소비를 할 수 있어요. 똑같은 물건인데도 판매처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인 경우가 많으니까요. 사용하지 않는 기프티콘도 중고로 팔 수 있다는 사실 아세요? 기프티콘 팔기 앱이나 사이트를 이용하면 안 쓰는 기프티콘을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정말 깨알 같은 절약 팁이죠? 여가 활동도 돈을 꼭 많이 써야 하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무료이거나 저렴한 여가 활동이 더 큰 만족감을 줄 때도 많습니다.
도서관에서 최신 베스트셀러나 원하는 책을 무료로 빌려보거나 가까운 공원이나 강변을 산책하며 자연을 즐기는 것도 좋은 여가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거나 등산을 하는 것도 좋고요. 우리 주변에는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문화생활이나 공공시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찾아보면 의외의 재미를 발견할 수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무료 강좌나 문화 행사들도 많으니 지역 커뮤니티 센터나 구청 홈페이지를 확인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에너지 절약도 빼놓을 수 없는 절약 스킬입니다. 우리가 매달 내는 전기세, 수도세, 가스비도 잘만 관리하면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전자제품은 플러그를 뽑거나 멀티탭의 전원을 끄는 습관을 들이세요. 대기 전력만으로도 생각보다 많은 전기가 낭비됩니다. 오래된 백열등 대신 에너지 효율이 높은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고 가전제품 구매 시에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겨울철에는 내복을 입거나 양말을 신어서 체감 온도를 높이고 실내 온도를 너무 높게 설정하지 않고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문에 뽁뽁이를 붙이거나 두꺼운 커튼을 치는 등 단열을 강화하는 것도 난방비를 절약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샤워 시간을 줄이거나 설거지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않는 등 수도 절약에도 신경 써주세요. 절수형 샤워기 헤드나 변기 부품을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매달 나가는 공과금을 크게 줄여줄 겁니다. 교통비 절약도 중요하죠. 매일 차를 끌고 다니면 기름값, 주차비, 보험료 등 생각보다 많은 돈이 지출됩니다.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건 기본이고 버스나 지하철 정기권을 구매하거나 알뜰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절약 방법입니다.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 다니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도 챙기고 환경도 보호하면서 돈까지 아낄 수 있는 일석삼조의 방법이에요. 혹시 차를 이용해야 한다면 오피넷 앱을 이용해서 현재 위치에서 가장 저렴한 주유소를 찾는 센스. 기름값도 지역마다 주유소마다 천차만별이잖아요. 출발 전에 미리 확인해서 저렴한 곳에서 주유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마지막으로 기타 팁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정부 지원금을 놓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의 보조금 이십사 메뉴를 활용해서 나에게 맞는 정부 지원금을 꼭 확인해 보세요. 육아지원금, 청년주택지원금, 저소득층 지원금 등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휴대폰 앱으로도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연말정산이나 세금 환급 제도를 활용해서 돌려받을 수 있는 세금이 있다면 꼭 챙겨야겠죠? 신용카드 소득 공제, 교육비 공제 등 놓치기 쉬운 세금 혜택들을 꼼꼼히 확인해서 한 푼이라도 더 돌려받으세요. 세금은 우리의 소중한 돈이니까요. 세무사 상담이나 국세청 홈택스를 활용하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낭비하는 습관을 줄이는 겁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마약, 도박, 흡연, 과음 같은 건강에도 안 좋고 돈도 낭비하는 습관은 과감히 끊어내는 게 좋습니다. 이런 습관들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것을 넘어 삶 자체를 피폐하게 만들 수 있으니 최대한 멀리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돈을 모아야 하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막연하게 돈 많이 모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오 년 안에 내 집 마련할 거야. 삼 년 안에 해외 유학자금 모을 거야. 내년에는 유럽 배낭여행 갈 거야. 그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절약 동기가 더욱 강력해질 겁니다. 목표가 생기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을 대비해서 비상금은 꼭 마련해 두세요. 최소 삼 개월치 생활비 정도는 비상금 통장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비상금이 없으면 다시 카드 빚의 늪에 빠지거나 급하게 대출을 받게 되어 불필요한 이자를 내게 될 수 있습니다. 비상금은 재정적 안정감을 가져다주는 가장 기본적인 안전장치입니다. 여러분, 절약은 무조건 아끼고 궁핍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현재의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지혜로운 습관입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절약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도 스마트한 소비 습관을 익히고 재정적인 자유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파이팅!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